들어가자 했는데 뭐 이렇게 나가겠다.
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가 이 땅에 평화의 새벽을 연다고 그렇게 믿습니다.
털을 다치고 이 추운 거 보이는.
집회 참가자 여러분, 질서 일서는 여러분의 집회를 보호하고 공공의 질서 유지를 위하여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3호에 따라 처벌받는 위법행위입니다.
주님,
질서 일선을 침범하지 말고 모임필 안쪽으로
어찌해야 또 공기는 안겨 깃발만 아껴 어린이 같아서 젖먹이 같아서 젖먹이가 알아들을 수 있는 정도로 너네들을 키워왔는데 너네들이 언제까지 그 수준에 머물러 있겠냐.
집회 참가자 여러분, 오늘 집회는 제한 통보에 따라 오후 6시부터 17시까지 군기지 정문부터 보성대교 사이 도로상 집회 시위를 제한하고 있습니다.
좀 더 성숙하고 좀 더 장성해야 되지 않겠냐. 이걸 깨달아야 되죠.
경찰에게 투입하여 직접 해산 조치할 수 있습니다.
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인격이 성숙해 가는가.
지금 즉시 해산하거나 집회가 가능한 말회.
충분히 받지 못하고 큰 사람들입니다. 어쩌면은 누군가가 그토록 사랑했다라는 건 틀림없는데 우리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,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그 명령을 수행해야 하는 여러분들의 입장을 안타까워하고 안쓰러워하고 발버둥치는 그 사람들을 여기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까? 한쪽에서 낄낄거리고 한쪽에서 비웃고 우리가 강제로 드러나는 그 일에 조금이라도 발버둥치며 저항을 하면 그걸 공권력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여서 불같이 화를 내고 그런 모습들을 보았습니다.
해산 절차를 완료하였습니다.
이 나라를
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도로에 앉아서 차량 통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.
송두리째 알아서
즉시 마을회관 갓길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전쟁으로 먹고 사는 저 무리들 앞에 갖다 바치는 전쟁터로, 전쟁기지로, 전쟁 연습장으로 갖다 바치고
그렇지 않을 경우 경찰이 직접 해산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. 여러분들의 행위는 모두 촬영되고 있습니다.
우리가 인격이 성숙해 간다라는 건 하고 누군가를 말살해야 할 존재로 규정하고 있는 이상 그 사람들의 인격은 결코 성숙할 수가 없습니다. 모두가 함께 공존해야 할, 함께 상생해야 할 그런 존재로 이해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우리의 지도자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.
이거 놔주세요. 다치실 수 있어요. 가실 때.
전쟁을 자신들의 생존 수단으로 삼고 있는 그런 무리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도록 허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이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를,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분명히 깨닫기 바랍니다. 저 여기를 통행하려고 하는 차들이 저 밑에 모여들 때까지만이라도 보장해 달라고 이야기를 해왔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에게 주어진 명령은 이 기나긴 경참선 확보작전이 성공리에 끝났다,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겠죠. 미국의 식민지로, 미국의 하위체제로 완전히 도착된다라는 것을, 그게 한국과 미국과 일본 세 나라를 다 지켜주는 그런 방어체계라고 생각합니까? 한국을 희생해서 미국과 일본을 지켜주는 체제와 무슨 일인지 그 의미를 똑바로 깨우쳐 주십시오.
그 지름 차겠지 지금 물차가 여기만 갈아타죠. 서울 올라가야 돼. 아니 그전에는 물차하고
내일은 즐거운 어린이날입니다. 경찰 여러분, 내일은 여기 오지 마시고 집에 아이들과 잘 놀아주십시오. 여러분도 집에 가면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 아빠잖아요.
그 아이들이 지금 여러분처럼 이렇게 주민들을 짓밟는 이런 자리에 서지 않기를 바랍니다. 다음 일요일은 어버이날입니다. 집에 어머님 아버님 계시면 부모님께도 잘해드리기 바랍니다. 어머님 아버님도 오래 안 계십니다. 아마도 여러분의 부모님도 새벽부터 이 자리에서 주민과 이렇게 맞부딪히기를 바라지는 않을 것입니다. 우리 또한 여러분과 같은 자식들이 있습니다. 그 아이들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존중받기를 원하지 손가락질 받고 비난받기를 원하지는 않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마을이 미군들이 함부로 짓밟는 그런 마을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새벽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섭니다. 국가의 명령을 따라, 정부의 명령을 따라 하고 있지만 이런 정당한 일이 아닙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미군들이 이 땅을 함부로 짓밟도록 길을 내어주는 일입니다. 우리가 살아온 마을이고 앞으로도 살아가야 할 마을이고 우리 자식들에게 물려줘야 할 마을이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 길을 지킬 것입니다.
일반 오늘 아침도 자신들을 그들의 생각에는 자신들을 막으려면 자신들보다 더 IS 테러리스트처럼 그렇게
소성리에 미군이 웬 말이냐?
소성리에 미군이 웬 말이냐?
소성리는 주민의 땅이다.
소성리는 주민의 땅이다.
소성리에 군대는 필요 없다.
소성리에 군대는 필요 없다.
소성리에 경찰은 필요 없다.
소성리에 경찰은 필요 없다.